만들고 계신 정말 멋지고 겸손하고 너무 많이 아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갖다 교만으로 나타나지 않고 풋풋하게 서민어로 우리랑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언어로 몸짓으로 행동하고 있어서 존경받는 분이죠. 우리 김형식 원장님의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박수 부탁합니다.
뭐 내가 할 말을 다 하신 것 같아가지고.
아이고, 이런, 제가 당황했네.
<laughs>
<laughs>
예, 저는 한 20살 때부터 한방을 연구를 하고
다 먹는 거 아니야? 다 먹는 거야.
22살부터 사람을 치료했고
음,
지금까지 왔는데, 그러면서도 사회에 적극 또 참여를 했고, 교회도 6살 때부터 다녔어요.
음,
내 발로 찾아서 아무도 안 가는데 <laughs> 한 1km 정도, 6살 때 1km 가려면 쉽지 않아요.
음. 이야, 대단한데, 그건 완전히.
거기를 아무도 안 가는데 내가 가요.
예. 4km도 어려운데, 그건. <laughs>
그래서
천천히 다 먹으라고.
얼마나 기염을 받고, 너 왜 가냐?
천천히 다 먹으라고.
그러면 재밌어서 간다.
음,
우리 아버님은 유학자, 그리고 노장사상이나 뭐 이런 게 능하신 분이어서
음,
과일이
누가 아프다 하면은 교문을 막 열어가지고 나으시고 그랬어요. 근데 저는 그런 거에 크게 관심이 없고, 교회를 갔더니 아버님 물어보셔. 너 왜 가냐? 재미있어요. 그랬더니 너 그러면 가라. 그때부터 저는 교회를 다녔어요.
음,
아무튼 이렇게 교회 얘기도 듣고 합니다만은, 요한복음 1장 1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다. 14절에 가면은 말씀이 육신이 되시니 이는 곧 그리스도라. 소위 도성인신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도 말하기를 내가 하나님 안에, 하나님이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나는 나무고 너희는 가지다. 이렇게 해서 예수님과 우리는 이인이 아니고 동일입니다. 하나님이 따로 이렇게 멀리 계신 게 아니라 우리 속에 와 있다. 더더욱이 우리 자체가 하나님의 모든 능력으로 가장 정교하게 잘 지어진 존재들이다. 그 힘과 에너지가 현재 이 자리에, 이 손끝에, 이 말끝에, 눈빛까지도 다 하나님은 주관하고 계시다. 그걸로 우리는 사용하고 살 뿐이다. 무신론자고 뭐고 간에 저는 개념하지 않습니다. 또 그를 하나님이라 하든 아니하든 그걸 또 개념하지 않습니다.
음,
존재 자체입니다. 때문에 존재 자체는 무한히 귀하고 최고 가치를 우리는 동질로서 나누고 있다는 거예요. 이질이 아닙니다, 우리는.
불교인이라서 이질이 아니고 유교인이라서 이질이 아니에요. 똑같은 하나님의 한 족속이고 그 속에서 우리는 살아갈 뿐이죠. 그것을 인식하고 안 하고는 자기 정도 수준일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적어도 그런 걸 느끼고 공감한다면은 똑같이 귀하신 분이죠. 정말 이 우주의 저 끝에서 오는 빛의 그 하나하나가 우리까지 와서 이 눈에 박히고 몸에 박혀서 우리가 그화되고 있는 겁니다. 또 내 모든 것이 또 나가서 여러분들과 같이 호흡을 같이 하고 또 여러분의 호흡이 저한테 오고, 그래서 우리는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하는 일에 오늘 우리 교수님 뵈니까 참 내가 이런 일을 잘한 것 같다. 저는 눈이 완전히 안 보이는 사람도 나보죠. 있어요.
음.
소리도 그렇습니다만은 그 안산 사람인데 안산에서 한 2년을 치료하다 보니까 안 되니까 이제 김안과로 보냈어요.
네.
안 되니까. 김안과에서 1년을 치료했는데 나한테 올 때는 정말 우연하게, 하나님은 섭리라고 하지 않습니까? 섭리하시는 것은 우리가 다 모릅니다만은 섭리로 친다면은 하나님 보내신 거죠. 그래서 왔는데 어느 정도 상태냐면은 이 눈은 이렇게 보니까 내가 민망해서 못 보겠어. 새빨개가지고 완전히 그냥 드라큘라인 거예요. 그게 전혀 안 보이고 이쪽 눈은 한 개 보려고 해도 깜깜한 안개 속에서 한 1m도 안 보이는 그런 눈이에요. 그러니까 완전히. 근데 그렇게만 하면 좋은데 얼마나 아픈지.
통증까지.
네, 통증이 이루 말할 수가 없어서 한 달 동안 잠을 못 자고 왔다는 거예요.
음.
그럼 그대로 표현을 해보시고 그랬더니 눈이 빠지듯이 아프고 뒤통수가 깨지는 것처럼 아프다.
음.
아무리 진통제, 안정제, 병원에서 별걸 다 해도 한 달 동안을 못 자느라고 와서 엉엉 우는 거예요. 여기서 못 나오면 이제 자기는 이제 너무너무 절망스럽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쭉 진맥을 하고 제가 그 자리에서 바로 치료를 해줬어요. 그 자리에서 안 아프고 그날 저녁에 가서 잘 잤다는 거예요. 한 달 동안 못 잤는데.
음. 박수.
그리고 5일 되니까 뿌옇게 보이는데 진짜 태양을 봐도 아무것도 안 보이던 사람이 뿌옇게 보이고 한 열흘 되니까 이 그림자, 사람의 그 코다 뭐다 이런 게 약간 보인다는 거예요. 근데 열 하루 날 안 왔어요.
12일 날 그냥 새벽같이 왔어. 아니, 안 보이게. 그 새벽같이 왔는데 또 너무 죽겠다는 거야. 아파서. 그래서 어제 왜 안 왔냐 그랬더니 그 김안과에 오라는 날이 돼서 또 갔대요. 갔더니 이게 눈을 보더니 아이고, 눈이 이제
네. 다 먹어야 돼.
신경이 보이네. 신경이 다 이 농에 찌들려서 안 보인 거예요. 이 신경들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이거 기적이 일어났다고 하면서 눈 아래다가 주사를 놔주는데 나는 아직 못 봤는데 눈가에 그 주사 놔주는 게 있대네.
음. 오.
하는 그 주사래요.
음. 이야.
아마 소염제를 놔줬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이제 염증이 없어져 가고 있으니까 더 빨리 나서라고.
예. 음.
그부터 아픈데 저녁내 또 잠을 못 자고 아파서 온 거예요.
음.
그래서 아니, 보이기 시작했으면은 나한테 계속 있지 그랬더니 그래도 1년을 자기를 봐준 분인데 그 의사인데 그이가 오라고 해서 그 정한 날인데 안 갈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음.
근데 나한테 말을 안 한 거예요. 그 다음날 와서 그렇다 해서 또 내가 쫙 치료를 했더니 역시 안 아파서 석 달 만에 완치했어요. 네, 3년 동안 그렇게 고생한 사람이 좀 건강하게 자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이제 말하자면은 저는 그 특이한 병을 순식간에 낫어준 기술이 있어요.
음.
정말. 예.
진짜 또 명의가 나타나시구나.
뭐 그냥 많이 걸리지도 않아.
<laughs>
예.
원인을 알면 순식간에 낫는 거예요.
음.
지금까지 왔습니다만은 제가 오늘 여기서 느끼는 거는 좀 이따 해드릴게요.
이해가 갑니다.
무슨 얘기가 되냐면은, 정말 이런 자리에 온 게 나는 훔쳐가는 기분이야.
음.
뭘 훔치는 기분이야.
음.
내가 우리 엄원장님 이렇게 통해서 시, 그리고 또 김학무라든가 이런 사람들 통해서 음악, 재밌게 노는 거.
음.
제가 하기는 JC 회장도 했고 라이온스도 회장도 했어요.
네.
그런데도 춤도 못 추고
음.
노래도 그냥 되는 대로 부르고,
음.
그리고 음주 가무를 술도 잘 안 먹어.
음.
내가 술 먹고 다음날 진료를 한다? 그러면 그 환자한테 실례해요.
음.
냄새가 나고 벌써 내 자세가 뭔가 다른 거예요.
음. 네.
성경에도 술을 먹지 말라고는 한 게 아니고 취하지 말라고 그러는 거예요.
예.
너무 잘하는 분이 계셔서 난 편하긴 한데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일체 모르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알게 되니까 아, 저분들은 이것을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하고 이렇게 됐는데 나는 순식간에 흡수를 해버리거든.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네.
들으면 그냥 알아버려. 그래서 희한하게 한번 유명한 예언가가 박정희 대통령 죽는 거, 뭐 누가 대통령 되는 거 다 아는 사람이야. 나하고 한번 얘기를 하는데 그래요. 원장님은 공부할 거 없잖아요. 왜? 공부 안 해서 되는 게 어딨어? 그랬더니 원장님은 전생에 공부를 하도 해가지고 첫 보면 아시잖아요. 아까 이 양반 얘기가 딱 이해가 되는 거예요. 첫 보면 아는 거야. 교수님 딱 보면 아유 애쓰셨구나, 수고하셨구나, 어떻게 했구나, 대강 이렇게 어떤 것을 쭉 보면은 이걸 막 익히려고 애를 쓰는데 우리는 그냥 하는 게 조금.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이러고 보고서 슬쩍슬쩍 훔치는 기분이란 말이야.
<laughs>
어? 이 양반들 얼마나 노력을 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아 러시아까지 가셔서 하셨대잖아.
예, 예. 음, 음.
지난번에 저를 보고 아 목소리가 좋다는 거예요. 무슨 음도 낼 수 있고 무슨 음도 지금도 목소리가 좋습니까?
오, 뭐 지금 청년인데 뭐. 어, 어.
<laughs> 앞으로 노래 배우러 갈게요.
대단하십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또 사실은 훔치러 가는 기분인데 아까 이제 하나님 말씀
칭찬 합창단에 들어와요. 칭찬 박사 합창단.
가겠습니다.
<laughs>
제가 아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말씀은 말씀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말할 때 말씨라고 그러잖아요. 말은 씨입니다. 내가 말하면 씨앗을 받는 거예요. 교수님이 씨앗을 받는 거야. 그리고 내 가슴속에 심어놨다가 그 가슴속에서 씨앗이 싹 트고 뿌리 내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줄기 내고 꽃 피웁니다. 그리고 또 씨를 내요. 이걸 또 이렇게 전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기도를 하고 명상을 하고 또는 많은 절에서는 묵상을 하고 이런 거 합니다만은 한마디로 저는 정리다 그럽니다. 정리. 있는 것을 정리하는 거예요.
음,
목사님도 지금 말씀하시는 것이 이미 다 갖춰져 있는데 이제 꺼내서 상대와 공감할 뿐이에요.
네.
세상과 공감할 뿐이에요. 내 속에 있으니까 상대의 감과 내 감이 같아지는 게 공감입니다.
음.
제 얘기가 이해되시는 분은 본인들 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그 감이나 분위기나 그 지식의 내용이 이미 들어있기 때문에 제가 공감하는 겁니다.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이걸 우리가 살려내야 합니다.
네.
그래서 원래 자기 속에 들어있는 원태생에 되어져 있는 잠재되어 있는 저 우주의 끝에서부터 와 있는 그 인성과 요소들, 그리고 우리 원자까지 들어가 보면 그 세계는 또 똑같이 이 우주 마냥 원자 세계 다 펼쳐져 있어요. 그래서 인간은 소우주라 하는데 사실은 원자란 말은 근본 원자입니다. 예수님이 원자예요. 독생자라 했고 하나님의 원아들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것에 근접하신 불교의 석가모니께서도 천상천하유아 독존이라고. 하나의 존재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목회를 하시고 여러 가지 계통에 계신 분들 앞에서 제가 이렇게 조금 오지랖 넓게 말씀을 드렸는데 앞으로 더욱더 많은 것을 좀 배우겠습니다. 많이 좀 이끌어 주시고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박수.